마지막으로 육 번 식탁 교제로의 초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를 식탁으로 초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말씀을 통하여서 교제를 나누기 원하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와 식탁 교제를 하시기 원하신다는 것은 굉장한 은총입니다. 밥은 아무나 하고 먹는 것이 아닙니다. 밥을 먹을 때는 최소한 두 가지 조건이 맞아야 합니다. 어느 정도 격을, 격이 맞아야지 밥을 먹지, 격이 맞지 않을 때 밥 잘 안 먹습니다. 격이 맞아도 서로 부담스러운 관계에서 밥 잘 못 먹습니다. 좀 친해야지 먹을 수 있습니다. 격이 맞고 친해야 되는데 우리 같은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과 격이 맞습니까? 우리 같은 사람이 어떻게 예수님과 친합니까? 그러나 여러분들, 어, 우리에게 예수님은 계속 밥 먹자고 초청하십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 한번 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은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다 어, 실망, 이 낙심해서 고기 잡으러 갔던 그 제자들을 위해서도요, 주님께서 정성스럽게 아침을 준비하시고 와서 밥 먹자 이렇게 초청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어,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 어떤 사람들은요, 예수님께 어, 그 초, 예수님을 초청했다가 거절당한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 제자가 되겠다고 할 때 예수님이 콧대 높게 거절하신 경우도 있고요. 헬라에서 온 사람들을 스승으로 모시겠다고 했을 때도 거절당한 적이 있고요. 또, 어, 한 동네의 사람들은요, 당신의 말씀 어, 우리만 듣고 싶다, 여기서 더 해달라고 그럴 때 주님께서 내가 다른 마을들도 가야 된다고 하면서 거절하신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세리 삭개오도 나병 환자였던 시몬도 당신의 친구 나사로도 어, 또 심지어 악한 바리새인들도요, 세 번이나 식사 초청을 할 때 식사에 와 주셨습니다. 왜냐고 하면 이 시간이야말로 진짜 교제 모드로 정말로 주님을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과 밥 먹듯이 교제하십시다. 푸근하게 말씀 속에 빠져들어가고 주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 자체를 목적으로 삼는 그런 신앙생활, 그런 성경 읽는 생활, 그런 기도 생활이 회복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체험 성경 과정에 그런 변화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될 것입니다. 중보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